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케이스는 어, 어떤 사람이 아는 사람을 이제 돈을 빌려주는데 소개를 해줬습니다. 근데 대신해서 이제 갚다가 못 갚으니까 이 소개해준 사람인 채무자에게 각서를 쓰라 그래서 이제 변제 책임을 물은 그런 사안인데 좀 어이는 없지만 이런 게 의외로 꽤 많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어, 채무자는 오십 몇 년생인데 서초구 무주군 강남구 강남구 채무자 명의 보증금 천에서 천오백, 이십칠만 원, 십오만 원. 어렵게 살았죠. 팔십오 년에서 이천 년 사이에 도서출판 출판사 직원이었습니다. 십오 년간 월급 받으면서 그다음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는 보험설계, 출판 일용직, 공공근로 등 일용직으로 종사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경 땡땡 수산에서 근무하는 형제와 친해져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하여 신청인이 지인인 지인을 소개시켜주어 돈을 빌려 쓰도록 도와주었습니다. 그러나 이 형제는 사업이 부진한다는 이유로 점점 이 지인에게 돈을 갚지 않았고 이후 신청인이 사실 확인서를 써줌으로써 오천만 원 채무를 떠안게 됨. 여기에 이제 사실은 왜 채무자가 굳이 대신해서 변제를 해줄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뭐 그 당시 마음이 너무 약한다든지 아니면 지인에 대한 미안함으로 이런 걸 써준 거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안고 떠안고 있다가 사실은 갚질 못했죠. 능력이 안 돼서. 이천십삼 년엔 교통사고까지 당합니다. 이게 장애 진단을 받아서 노동능력도 상실돼서 결국은 파산 신청을 했고요. 채무자는 나름대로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삼 년 팔 년간 매달 이십만 원씩, 십오에서 이십만 원씩 분할 변제하다가 교통사고로 중단했어요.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이십만 원씩 갚으면 일 년이면 이백사십이죠. 팔 년, 팔 년 정도 갚았으니까 한 천구백이십, 한 이천 정도, 한 천칠백, 팔백은 갚은 거죠. 나름대로 노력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천십삼 년경에 교통사고로 아주 결정적인 타격을 받아서 중단을 해버렸다는 얘기입니다. 음, 채무자는 이제 혼자 사시는 분입니다. 무직이고요. 지금 어머니가 노모가 계시지만 뭐 마찬가지로 이제 동거를 하지만 모시고 있습니다. 빚은 딱 삼천팔백이에요. 남은 게. 채권자도 개인 하나입니다. 그래서 보증금 천오백은 당연히 면제재산이고요. 보험 해약환급금도 십사만 원 있기 때문에 이건 문제가 안 됩니다. 볼까요? 부친은 이제 삼십육 년 전에 사망을 했고요. 상속재산은 없습니다. 채무자는 이천오 년경부터 이천십삼 년경까지 매월 십오에서 이십만 원을 변제하였으나 이천십삼 년경 교통사고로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어 변제를 중단하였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. 현재 주거지 임차보증금 천오백만 원이 유일한 재산이고요. 뭐 아무것도 없죠. 면책시켜야죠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그 변제 각서가 본인이 쓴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채무를 대신해서 갚겠다. 그게 이렇게 인생을 어떤 속박시킬 줄은 몰랐겠죠. 뭐 각서 잘 쓰셔야죠. 뭐 이런 사례, 어이없는 사례도 있다는 거를 잘 알아두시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